우리의 작품, 우리 이야기, 여기는 프롬 팟캐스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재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승준입니다. 저희는 이번 팟캐스트에서 졸업전시를 앞두고 있는 학생들의 생각이나 작품에 담긴 이야기를 소개할 예정입니다. 졸업전시라는 큰 이벤트를 앞둔 만큼 그들의 솔직한 심정과 작업 과정에서 느꼈던 것들을 함께 나누려 합니다.
네, 맞습니다. 전시를 준비하면서 느끼는 감정들, 그리고 작품을 통해 표현하고자 했던 주제에 대해 이야기할 건데요. 그러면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에피소드 7 민석 학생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졸업 전시를 앞둔 시점 얼마 안 남았는데 지금 시점에서 민석 학생이 느끼고 있는 감정은 어떤 것이 제일 좀 크게 다가오는지 얘기해 줄 수 있어, 혹시?
음, 음. 민석 학생은 이제 모두가 다 똑같이 생각하듯이 이제 졸업전시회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긴장이라는 감정이 가장 크게 다가오는 것 같아.
나 역시도 긴장이 지금 현재로서는 좀 많이 다가오는 것 같아. 승준, 너는 어떤 게 제일 다가오는 것 같아?
나도 일단 똑같이 긴장이 가장 크긴 하지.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뭐 설렘도 있고 그런 것도 있긴 해. 음,
그렇구나. 자, 이제 민석 학생의 졸업 전시 이번 작품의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 주제는 혹시 무엇일까?
음. 민석 학생은 주제를 우주라고 했네.
우주.
근데 그 이유는 이제 우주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미지의 세계이기도 하잖아.
맞아.
또 동시에 여러 요소가 얽혀있는 무한의 공간이기도 하대. 그래서 이를 바탕으로 우주의 넓은 세계를 각각 다른 작업으로서 표현하고 싶기 때문에 이러한 주제를 설정했다고 해. 음,
그 우주의 수많은 유니버스를 약간 다른 형식, 다른 스타일로 작업물들로 저 표현한다는 거지.
음, 그런 것 같아.
그러면 혹시 이 우주라는 주제를 가지고 작품을 만들게 된 동기에 대해서도 혹시 말해줄 수 있을까?
음. 이제 민석 학생이 대학 재학 기간 동안 여러 분야에서 이제 사진을 찍기를 시도했었고 그 부분에서 이제 우주도 포함이 되어 있었대. 근데 이제 새벽에 몇 번 그런 우주의 사진을 찍었던 그런 기억들이 너무 인상 깊게 남아서 이게 이제 생각의 출발점이라고 이야기를 하네.
아, 생각의 출발.
음,
아, 하긴 뭐 우리가 뭐 겪는 일상적인 경험, 민석 학생은 워낙 사진을 잘 찍기도 하고 또 촬영하는 걸 좋아하기도 하기 때문에 이런 게 이제 일상이 될 텐데 그런 것에서 느꼈던 포인트를 이제 작품으로 연계시켜서 이제 만들어낸다는 자체가 되게 멋있는 것 같아.
음, 그치. 음, 맞아.
어. 어쨌든 디자인 자체도 일상에서 우리가 비롯돼서 나오는 거니까 그런 점에서 새로운 걸 알게 되었네.
음.
자, 그렇다면 이제 민석 학생이 우주라는 주제를 가지고 작업에 임했을 때 그 과정 속에서 느꼈던 고민이 있을 텐데 이것도 한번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
음. 음. 이제 민석 학생은 이제 우주라는 어떤 넓은 공간을 표현하기 위해 이제 여러 정보를 찾아봤는데 이게 또 우주이기 때문에 아직 밝혀진 게 굉장히 적고 정보의 한계가 있잖아.
맞아. 그치.
그래서 그러한 정보의 한계들로 인해서 과정에서의 어떤 부딪힐 때가 많았대.
음,
하지만 이제 그럼에도 그 주제를 잘 풀어나가면서 우주에 대한 기존의 시각을 좀 더 한층 더 높이 볼 수 있었던 그런 계기가 되었다고 해.
어. 아, 오히려 이 순간, 이 고민을 본인의 그 지식을 한층 더 높이는 계기라고 받아들인 것 자체가 되게 긍정적인 것 같아.
음, 음, 맞아.
자, 그럼 민석 학생이 이제 이 우주라는 주제를 가지고 작품을 통해서 이제 관람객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을 텐데 이것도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
음. 민석 학생이 이제 우리에게 어떤 주고 싶은 메시지는 이제 아직도 우리는 공부할 것이 많다라는 메시지인 것 같아.
음,
음. 왜냐하면 이제 우주는 아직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요소가 대부분이고 여전히 탐구해야 할 것이 많다는 점을 표현하고 싶었고 또 동시에 민석 학생에게 있어서 이 메시지는 또 호기심과 학습의 중요성을 상기시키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대.
음,
그래서 인간은 끊임없이 배우고 또 성장해야 하며 또 우주와 같이 끝없이 이어지는 새로운 지식의 영역에서 우리는 계속 질문을 던지고 거기서 이제 답을 찾아야 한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해. 그래서 이 과정 속에서 느끼는 새로운 발견의 기쁨을 이제 전시회를 보러 오신 관람객 분들과 함께 어떤 나누고 싶은 그러한 마음이 있다고 하네.
좋은 것 같아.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은 아니고 뭐 졸업 이후의 계획인데 뭐 본인이 꿈꾸는 다음 단계나 목표에 대해서도 그 민석 학생이 하신 그 말을 한번 들려주면 좋을 것 같아.
음. 민석 학생이 이제 사진을 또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고 찍는 것도 잘하잖아.
맞아.
그래서 이제 사진과 또 영상 계열로 목표를 잡아서 그거를 바탕으로 자격증을 따거나 또는 이제 영상 또는 사진을 관련해서 이제 협업을 계속 또 이어나갈 것 같다고 생각해.
사실 뭐 일단은 뭐 시간대가 잘 안 맞아서 뭐 반이 다르기도 하고 클래스가 그래서 그런 점에서 멀리서 지켜보는 입장에서 이게 민석 학생이 되게 사진도 되게 잘 찍고 하니까 꼭 그쪽으로 본인이 이제 목표하는 그런 점으로 도달해서 앞으로 다양한 우주처럼 다양한 활동 그런 범위 내에서 꾸준하게 활약하는 그런 사진 작가 혹은 그런
음, 음, 음,
작업자로 됐으면 좋겠어.
음, 좋은 말이네.
이제 민석 학생의 이야기를 다 들어본 것 같은데 우리의 이제 특별 코너 중 하나인 본인을 한마디 혹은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이거에 대한 답변을 얘기해주고 이걸 끝으로 마치면 될 것 같아.
음, 음, 알겠어. 민석 학생은 자기 자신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갤럭시라고 표현하고 싶다라고 이렇게 적어주셨어.
GALAXY.
그 이유는 갤럭시는 그 끝을 알 수 없을 만큼 광대하고 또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으며 또 끊임없이 변화와 확장을 거듭을 한대. 그래서 이제 민석 학생은 이런 갤럭시처럼 무궁무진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고 계속해서 배우고 새로운 것을 시도하며 또 나아가고 싶다. 그런 의미에서 자기 자신을 갤럭시라고 표현을 했어.
이게 본인을 한마디로 혹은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갤럭시라고 답변을 했잖아.
음, 음,
이게 그 요번 졸전 작품 주제하고도 연관이 되네.
그러네.
그런 의미에서 이것도 뭐 하나의 유니버스로 연결된 그런 짜여진 것처럼 보이니까 이야기와 서사가 있으니까 되게 완성도가 있어 보이네.
음, 이야기가 있구나. 음, 맞아.
그래서 뭐 오늘은 이렇게 민석 학생의 졸업 전시를 준비하면서 느낀 것들과 작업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정말 재밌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 개인적으로.
맞아.
또 우주라는 흥미로운 주제가 있으니까 오늘 에피소드는 좀 더 특별해 보인다 그럴까?
음, 맞아. 나도 평소에도 좀 우주에 관해서 조금 다큐멘터리를 보거나 약간 궁금증이 많기도 해서 이번 인터뷰는 이제 나에게도 있어서 좀 더 재밌게 다가갔고 신선했고, 음, 그랬던 것 같아. 그리고 다들 이제 자신의 이야기를 담은 많은 작품들이 또 여러 가지 있으니까 또 이번 전시회가 더 기대되는 것 같아.
맞아.
음. 그리고 저희는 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학생의 이야기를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